어, 블로그에 쓴 내용을 토대로 한번 유튜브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 뉴진스 민지 사주인데요. 음, 어, 일단 뉴진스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몰라요. 모르고 이제 공연하는 거 좀 봤고, 그리고 뭐, 어, 유튜브 숏? 숏 그거 좀 보고 뭐 했- 했었는데, 일단은 그 공연이나 그냥 관상으로만 봤을 때도 좀 약간 여장부 같은 냄새가 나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보니까 이제 제가 여기다 썼는데 그 의리가 있게 생겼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로껍격 어, 그렇게 좀 예상을 했었는데 확실히 로껍격이 맞고, 음, 그리고 지금 여기를 보면은 사신합 이걸로 돼 있고, 그러니까 보통 아니죠. 보통 렉이 아니죠. 음, 병술, 병술이니까 당연히 백호살이니까 당연히 어, 보통 아니다. 또 여기 겁살에 사술 원진까지 있기 때문에 승부욕이나 어 뭐라고 그래야 할까, 뭐 집착, 그러니까 내가 뭐 그 뭐 연습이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그런 집중력이나 집착이 좀 강하겠죠. 그러다가 어 사신합에 때려서 뭐 뭐 센 것도 있지만 어 이제 로커격이니까 뭐 함부로 뭐 하진 않겠죠. 여러 가지 뭐 의리도 있고 하지만은 어 이제 화나게 하면 이제 그 그건 나오죠. 음, 보통 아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예, 장군이니까 한마디로 전쟁의 장수니까 장수가 한번 칼 빼들면 뭐라도 하나 자르니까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신유술 방합자 쓰니까 아무래도 제 운으로 가면은 어 상당히 괜찮다. 이것도 제 운으로 가면 상당히 어 뭐 어떤 그게 있는 걸 어 규모가 있는 걸 끌고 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문제는 이제 사술 원진 쳤으니까 음 좀 뭐라 그래야 할까? 음 원진살이 있는 그런 거는 살면서 겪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시간에 따라 또 달라지기 때문에 반쪽짜리 감, 이게 그거거든요. 감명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뭐 다 어떻게 해석할 수는 없고, 일단 시간을 모른 채에서만 해석을 하는 거니까 뭐 앞으로 운도 그렇고 성향도 그렇고, 어 그리고 상관은 편인이랑 갑기합으로 묶여 있고, 어 그래서 어 음 좀 더 그 상관을 쓰는 데 있어서 어 뭐라 그래야 돼? 음, 좀 상관 티? 상관 티가 좀 덜 난다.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그 뉴진스 민지를 제가 뭐 그 공연이나 이런 걸 보면 어떤 상관의 어떤 그 끼를 발산하기보다는 확실히 식신의 냄새가 좀 나는, 저는 많이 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떻게 할지는. 음, 그리고 좀 내려와서 음, 장군 냄새가 보인다고 제가 적었고, 음, 아, 운을 봐야겠네요. 뭐 다 할 거 다 했네. 짧게 했는데. 어, 운을 보면은 음, 지금 에, 이게 보면은 오, 오화 십 대 때 저 양인운 지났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괜찮은 거라. 이게 십 대 때 양인운 해가지고 어, 이게 뭐 나중에 오면은 뭐 재산이나 이런 걸 까먹을 수도 있는데 지출이 많거나. 근데 그래도 안 좋은 운은 십 대 때 어, 했으니까 이때는 어차피 돈이 있으나 마나 하는 때니까. 음, 그래서 오미 오술합으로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밑에가 어, 비겁격으로 굉장히 좀 음, 그런 시절이었네요. 음. 상관 재극인 때리고 상관 생재했고, 음, 이제 미토, 지금 미토 이제 아홉 수죠. 미토 아홉 수인데 어, 묘미합으로 어, 정인을 끌고 오네요. 그죠? 정인국, 정인국 했으니까 묘신기문 치고 어, 사묘합으로 묘술합으로 어, 정인 끌고 오네요. 그러니까 어, 인기가 많을 운이죠. 그죠? 이게 이게 뉴진스를 떠나서 뉴진스를 떠나서 음, 뭐 이렇게 그냥 어, 평타 정도 치는 아이돌 그룹이었다고 하더라도 이제 인기는 확실히 끌고 오는 음, 형국이다. 더군다나 이제 지금 용신운이니까, 그죠? 용신운이니까 어, 뭐, 아, 이, 이, 아직 이거지만 용신운이니까 아직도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뭐 아주 한참 남았으니까 뭐 십 년 후까지 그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어, 오미합 이렇게 돈 안 되는 그 시절을 지나서, 물론 이제 이제 묘미합 이때는 정인 끌고 오니까 돈이 안 된다고 해도 음, 일반 우리가 뭐 일반 직장이나 뭐 일반 사람들 기준에서 하는 거지, 이미 뉴진스는 떴기 때문에 당연히 돈이 안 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정인국을 형성해서 많은 돈을 가져 아니 많은 인기를 가져오는 거니까 그거에 수반하는 어, 그 뭐라고 해야 돼? 그에 그에 받는 어, 돈은 가져가겠죠. 페이는. 그죠? 음, 뭐 다음 대운도 그래서 이제 편관 이때는 음, 이 시간을 알아야 하는데 뭐 이때도 나쁜 운은 아니라고 봅니다. 상관대살 본인에게 힘들겠지만 음, 상관대살하고 지지로 어, 신유술 방합자니까 이제 오미 가을로 가니까 제국으로 가죠. 음, 뭐, 모두 뭐 이제 물론 시간에서 뭐 여기가 뭐, 뭐 편관이 있다거나 하면 좀 달라지겠지만 어, 일단은 운의 흐름도 시간을 모르는 상태에서 봤을 때는 운의 흐름도 괜찮다. 하지만 시간 모르기 때문에 반쪽짜리 감명이니까 어, 일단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상당히 의리 있고 좀 멋있고, 음, 근데 이제 어, 뭐 소위 말하는 빡돌면 역주행, 음, 열받게 하면은 어, 끝까지 간다. 어, 이거는 이거는 주의해야겠죠. 그러니까 어, 주변에 계신 분들은 좀 조심해야겠죠. 그죠?
어, 이제 웬만해서는 의리를 지키는 비견격이기 때문에 어, 뭐, 뭐 그렇게 뭐 그런 게 없겠지만은 어, 이제 그만큼 그 뭐라고 해야 돼, 본인의 그게 있어야지, 약간 기 세고 그런 게 있어야지 연예계 생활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clears throat> 연예 연예인 중에 뭐 안 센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백호 괴강에 뭐 양인 답 그런 밭 하고 뭐 그런 거지. 아니면은 그게 이상한 거니까. 네, 여기서 미쳐, 마치겠습니다. 뉴진스 민지 사주 마치겠습니다. 제 어, 블로그나 카페에 있으니까 그 밑에다 링크 해 놓을 테니까 혹시라도 어, 뭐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고 음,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